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자, 오늘 오후 10시 반 정도가 이제 곧 될 것 같고, 네, 내일부터 우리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다들 걱정 많죠? 내일 또 떨어질까봐 걱정 많을 텐데, 자, <laughs> 죄송합니다. 자, 내일 또 떨어지더라도 여러분들 그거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근데 이게 사실 주말간 뭐 좋은 내용들이 좀 이런 게 나왔거든. 볼게요. 좋은 내용들이 뭐냐면 이게 지금 30조 국민연금에서 30조 정도를 추가적으로 매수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이게 일요일날 나온 거니까 일요일날 지금 거의 한 3시간 전에 나온 내용이니까 이러한 내용들이 내일 우리나라 시장에서 장 초반에 좀 상승을 좀 만들어 줄 수 있긴 하거든요. 근데 중요한 건 뭐다? 바로 최근에 이 흐름 누가 만들어요? 미증시가 결국에 방향성을 결정해 준다. 이거는 뭐 다들 아시겠죠? 그렇게 알고 있어야 합니다. 최근 뭐 시장에 대해서 그렇게 관심이 없는 분들도 이제 알고 가면 되는 거예요. 에코프로 비엠도 마찬가지로 볼게요. 에코프로 비엠 같은 경우도 20선 이탈과 함께 이런 추세가 계속 하락에 대한 추세로 나오고 있는데 이거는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의 문제가 아니라 2차전지 전반적인 섹터가 거의 동반해서 하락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리고 2차전지 섹터가 하락을 하는 이유는 뭐 코스피, 코스닥 그리고 미 증시가 계속 변동성이 심화되어 가고 있고 여기에는 이 AI 버블이라는 걱정스러운 또 공포가 있는 거고 또 경제적인 지표들이 좀 안 좋게 나오는 부분들이 있는 거고 또 과열됐던 부분들이 약간 해소가 되는 부분 이런 것들이 좀 엮여 있는 건데 결국 우리나라 시장은 지금 계속 그래요. 이 시장이 막 반등이 나오다가 반등 나오다가 또 죽고 반등 나오다가 또 죽고 하잖아. 이게 뭐냐면 오후장 들어서 계속 미국 선물 시장이 하락이 나오거든. 예전에 이렇게까지 완전 커플링이 아니었어. 근데 지금은 완전히 커플링 되는 그런 시기잖아요. 그러면 뭘 봐야 되겠어요? 우리가 뭐 에코프로를 공부해야 되겠어요? 아니면 뭘 해야 되겠어? 미증시를 봐야죠. 네, 지금은 그때 그럴 때예요. 그리고 시장을 읽을 줄 아는 사람들만이 저는 돈을 벌 수 있다 봅니다. 자, 한국 아이셰어즈 ETF 시장을 보더라도 어제 마이너스 1.83%로 하락 마감을 했어요. 근데 일단은 미 선물 시장이 어저께 새벽 2시를 기점으로 해서 V자 반등이 나왔죠. V자 반등이 나오면서 이 나스닥도 저점을 바닥을 찍고 마이너스 2%를 찍고 다시 한번 보합권으로 마무리되면서 그래도 마감을 상승으로 마감했으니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분명히 저도 해보긴 합니다. 자, 그런데 결국 이거를 이제 보면은 AI 버블이라는 것도 아직은 뭐 공포다 공포다 하는데 뭐 버블은 저는 절대 아니라고 봐요. 버블이라는 건 터져야 버블이고요. 그리고 버블이라는 건 이렇게 누구나 다 버블이라고 이야기할 때 절대 터지지 않습니다. 아무도 모를 때 터지는 게 버블이죠. 그래서 저는 과열됐던 부분에 대한 하락, 그리고 이 하락에 대한 이유를 그냥 버블이라고 하는 거예요. 네. 그리고 반등이 나왔던 거는 바로 이런 미국도 지금 셧다운 제도가 지금 장기화가 되고 있다 보니까 많은 또 이제 연방 정부가 일시적으로 업무가 중단되다 보니까 많은 또 경제적인 지표들이 지금 현재 안 나오고 있거든. 근데 딱 하나 나왔어, 오랜만에. 이 소비자 심리지수가 3년 만에 최악이라는 내용이 나오다 보니까 또 이것도 하락에 대한 또 견인을 했죠. 근데 중요한 거는 아직 저는 절대 뭐 우리가 2차전지도 결국 AI 섹터에 이제 묶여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AI가 2차전지를 살린 거예요, 지금 단기적으로. 왜냐하면 이 추론 AI라고 해서 이제 앞으로 더 큰 전력에 대한 부분들을 만들었거든. 이런 불안감을. 그러다 보니 이 불안감은 기대감으로 다시 바뀔 수밖에 없는 거고, 그 기대감에 따른 가능성을 보여주는 게 바로 2차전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추세는 절대 깨지지 않았다 봐요. 여기에서 이제 어느 정도 조정이 한 번 더 오더라도 이 조정 구간에서 흔들리지 않고 다시 한번 매수를 할 수 있는 사람들만이 저는 추가적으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라고 봅니다. 자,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인데 에코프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네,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장기적으로 물려 계신 분들 있잖아. 물려 계신 분들이라도 지금 여기서 나오는 상승에 대한 이제 임펄스 파동에 따른 고점에서 우리가 1차적인 대응을 해야 돼요. 그리고 대응한 뒤에 또다시 우리가 물량을 잡는 이런 상승 추세에서 등락폭들에 대한 대응하다 보면 그냥 기다리는 것보다 여러분들 더 크게 빠르게 손실이 줄어들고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부분들 분명히 있습니다. 아시겠죠? 아, 그리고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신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앞으로 더 좋은 일들 생길 겁니다. 자, 그러면 빠르게 또 차트로 볼게요. 차트로 제가 보고 에코프로 BM 차트를 좀 보고 이야기 드려보자면 BM으로 볼게요. 오늘은 이렇게 최근에 하락 추세로 떨어질 때 주가의 가격이 분명 하락이 나오지만 이 RSI가 오히려 저점에 올라가는 상승에 대한 divergence 구간이 너무나 명확하게 나오면서 지금 여기서부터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건 바로 이 장기 파동에 따른 상승에 대한 고점, 이 5파동 고점, 또 1차적인 대응은 저는 일단 여기서 할 거다. 근데 이 과정에서 지금 현재 이 4파동째 조정이 나오는 단계고, 이 4파동째 조정이 대략 고점과 저점을 이어봤을 때 어디까지 나온다고? 0.382 이 언저리까지 떨어져야 한다고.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지지 라인들에서 우리가 확실하게 물량을 잡아 나갈 거예요. 근데 이 지지 라인을 여러분들이 알기가 쉽지는 않겠죠. 그리고 그 다음부터 나오는 하나의 상승 파동에 대한 단기 고점에서 여러분들과 같이 대응을 해 나갈 겁니다. 사실 이러한 대응들을 할 줄 아느냐 모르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계좌의 수익이 정말 50% 될 거 100%대까지, 100% 될 거 150%대까지 늘려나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고, 조정이 오더라도 조정에서 흔들리지 않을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리고 이 고점에 나올 때 저는 라이브 방송을 킬 거고 영상을 좀 타점을 빠르게 알려드릴 건데, 사실 우리 구독자분들도 그렇고 시청자분들도 그렇고 다들 일하시잖아요. 일하는데 어떻게 이거를 맨날 쳐다보고 있어. 유튜브 영상은 못 보죠. 그래서 정말 중요 타점들이 나올 땐 제가 다이렉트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안내를 해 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문자로 좀 안내를 해 드릴 거고요. 한 달에 적으면 2번, 많으면 4번 정도가 나옵니다. 대부분 시장이 좀 변동성마다 다르겠지만 일반적으로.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들은 앞으로 저희 구독자분들과 또 계속 같이 함께 나갈 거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저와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 에코프로, 에코프로 BM의 에코 이 두 글자만 여러분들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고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문자 남기신 분들 다 소중하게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저장을 좀 해놓을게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일괄적으로 제가 문자를 같이 좀 타점과 함께 알려드릴 거고, 이런 타점들을 정확하게 우리가 또 끌고 가는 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네, 그리고 가끔씩 선물 쿠폰 보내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 저 못 받는다고 계속 말씀드리는데도 계속 보내시거든요. 마음은 고맙지만요, 여러분들 구독과 <laughs> 좋아요가 저에게 가장 큰 힘이 되기 때문에 이것만 여러분들 꼭 참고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다. 이 말씀 한 번 더 드리겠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 밑에 있는 번호로 에코프로, 에코프로 BM의 에코라고만 저에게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과 같이 또 이야기를 좀 해드리고 싶은 부분이 뭐냐면, 결국에 저는 그래요. 우리가 이제 인생은 새옹지마라고 하죠. 좋은 일이 있으면 나쁜 일이 있고, 또 나쁜 일이 있으면 또 좋은 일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러한 부분들을 여러분들과 같이 어떻게 좀 이끌어 나갈지에 대해서 고민을 해봤는데, 저도 힘든 시절이 있었죠. 힘든 시절이 있었고, 이 힘든 시절을 제가 극복할 수 있었던 건 첫 번째로 시장을 공부했던 거, 두 번째로는 나만의 기준과 원칙을 지켜나갔던 거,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었고요. 이러한 것들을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여러 가지를 또 같이 함께 해나가면서 앞으로 저는 여러분들과 더, 더 크고 더 좋은 타점들을 계속 함께 해나갈 예정이에요. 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이러한 부분들을 제가 여러분들과 뭐 또 이제 우리가 주식의 인생이라는 드라마에서 우리가 또 해피엔딩으로 마무리될 수 있도록 같이 함께 나갈 거니까 혼자 하지 마시고요. 제 영상 마무리, 이제 영상 끝에 보면은 제가 어떤 식으로 매수 타점을 잡고 어떻게 매도 타점을 잡는지, 또 앞으로 어떠한 종목들을 또 어떻게 잡아나갈 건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들 그럼 꼭 인지하시고 저와 함께 나가면 우리 좋은 그림 타점 만들어 나갈 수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제가 이제 매수나 매도에 대해서 우리가 기준이라는 걸 잡을 때 우리가 과연 한화오션을 좀 예를 들어서요. 이 한화오션에 대해서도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또 저희 구독자방에서도 계속 함께 또 같이 이끌어가는 너무나 좋은 종목인데, 제가 이거를 저점 바닥부터 어떻게 잡아왔었는지, 그리고 이 저점 바닥을 우리가 어떻게 판단을 하고 이 저점 바닥부터 끌고 오는 이런 흐름 안에서 우리가 이제 또 개미굴이다 불리는 구간들, 또 이런 기준과 원칙에 대해서 어떻게 봐야 되는지를 한 번 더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2024년도 10월 달에 나왔던 이 저점도 그렇고요. 2013년도 11월 달에 나왔던 여기가 중요했었는데, 여기서 주가가 반등이 나왔다가 한 번 더 주가를 떨어뜨리는, 특히나 이런 저점을 이탈하게 되면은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런 저점 이탈 구간에서 다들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이런 저점 이탈이 어떤 타점에서는 분명 정말 마지막 매수에 대한 시그널일 수 있다. 이걸 알아야 되는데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제가 저점이 이탈이 되는 주가의 가격의 하락이 계속 나오는 구간에 분명 주가에 대한 가격은 하락이 나왔지만 이런 RSI가 올라오는 상승에 대한 divergence가 걸리면서 이제 이 구간만큼 2024년도 여기 구간만큼은 이제 우리가 무조건 끌고 가야 하는 구간이다. 그리고 상승에 대한 임펄스 파동으로 상승에 대한 파동은 항상 이런 어떻게 보면 등락폭들이 계속 반복되는 거고, 이런 등락폭들에 대해서 우리가 단기 고점과 저점들을 잡아나가는 게 중요한 건데요. 지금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 분명 고점 뒤에 조정, 고점 뒤에 조정, 앞으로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되면서 흘러갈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제가 이전에 이 휴림 로봇이라는 종목을 좀 보면서 말씀드렸었는데, 휴림 로봇 또한 이게 10월 23일이에요. 2024년도 10월 23일. 2024년도 10월 23일에도 주가가 횡보를 하다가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오는 구간에서 볼게요. 주가의 가격은 하락했지만 이런 RSI 저점이 올라오는 상승에 대한 divergence가 나온 이후로 여기부터 어떻게 되어 가고 있습니까? 추세를 따라서 계속 등락폭은 정말 크게 나오지만 이 추세를 깨지 않는 선에서 주가는 급등이 나오죠. 우리가 이런 것들을 저점 매수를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를 알아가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그리고 제가 이 휴림 로봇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드려보자면, 이게 조정 구간들이 계속 크게 나오잖아. 그러니까 조정 구간에 우리가 주가를 막 상승 구간으로 만들어준다 하더라도 이런 구간에 대한 저점이 확실한 매수에 대한 저점이 나온 뒤에 하나의 임펄스 파동 또 조정, 이렇게 또 큰 하나의 임펄스 파동이 이렇게 있는데 이 작은 파동 안에서도 고점과 조정, 고점과 조정 이런 것들이 반복된단 말이죠. 그리고 이거를 아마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자, 제가 예시를 들어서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려보자면 이런 저점 바닥이 나왔어. 지금 여기서부터 지금 볼게요. 자, 지금 여기서부터 만약에 예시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저점 이탈이 나왔어. 그래서 내가 이 시그널을 보고 매수를 했어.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상승은 임펄스 파동으로 이렇게 쭉쭉쭉 올라가 주고 있고, 이 임펄스 파동에 대한 단기 고점들, 그리고 또 임펄스 파동이 끝난 뒤에 단기 조정들, 또 그렇게 끝난 뒤에 또다시 올라가는 흐름들, 이런 것들이 당장 지금에야 뭐 올라가니까 당연히 그렇게 말을 할 수 있겠다 말을 하지만 이런 것들이 분명 눈에 보이는 그런 실력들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조정 구간들이 어느 정도 고점 대비 저점이 이어봤을 때 어느 구간에서 다시 한번 확률이 높은 확률로 반등이 나올 자리가 나오는지, 또 이런 것들을 매일매일 좀 체크를 하면서 우리가 잡아나갈 만한 종목들이 또 뭐가 있을지, 결론적으로는 지금 휴림 로봇 같은 경우는 이런 식의 흐름들이 계속 반복이 되면서 여러분들 우리가 이렇게 잘 끌고 오고 있었고, 저는 휴림 로봇 또한 아직 5파 고점 단계가 안 나왔다 봐요. 근데 중요한 게 뭐다? 바로 우린 이제 이런 저점 바닥에서 나오는 종목들을 알아갈 필요가 있고, 제가 이런 확실한 저점 매수에 대한 부분들, 또 시장에 대한 흐름에 따라 앞으로 주목해 볼 만한 섹터들, 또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함께 찾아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이런 종목들, 또 이런 우리가 히든 종목이라고 할게요. 저희 구독자방에도 많이 참여를 하시고 이런 히든 종목들에 대해서 좀 공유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정말 보고 있는 몇 가지 종목들을 같이 좀 공유를 해드릴 텐데, 이런 히든 종목에 대해서 공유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밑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히든이라고만 저에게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고, 이러한 것들이 여러분들에게 앞으로 종목도 종목이겠지만 여러분들 스스로 타점을 잡아나가고 이런 종목들이 앞으로 올라가는구나, 이렇게 매수를 하는 거구나, 이런 방법과 노하우들도 알게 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일 겁니다. 여러분들 히든이라고 문자 남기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 많이 꼭 참여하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앞으로 이런 좋은 내용들과 좋은 타점들, 또 좋은 영상으로 항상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 해나갈 테니까 제 영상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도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과 계속 이런 좋은 흐름 만들면서 우리 수익 같이 한번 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합시다. 아시겠죠, 여러분들?